안녕하세요. 클랜전 전문 클랜 바탕의 카이저입니다. 네, 이번 업데이트로 인해서 가장 크게 달라진 점은 역시나 12월에서 인페르노 타워를 하나 더 건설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 그리고 11월부터 추가된 토네이도 함정입니다. 토네이도 함정을 어떻게 활용하면 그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영상을 보면서 알아볼까 합니다. 네, 지금 공격은 꼬타마 클랜의 2번 토르님께서 넘버원 스틸 클랜의 4번 지니님을 공격하는 건데요. 토르님께서 초반에 퀸과 힐러를 내려놓고 12시 쪽 길 정리를 하고 있는 사이에 잠깐 한눈을 판 사이에 퀸이 죽어버렸습니다. 어쩔 수 없이 이별을 노리고 이제 지상 파트를 진행하고 있는데 나름 지상 파트는 순조롭게 진행이 되고 있죠. 지상군으로 퍼센테이지를 최대한 먹어주고 공중비행선에 태워간 풍선으로 타운 홀을 깨주면서 이별을 확보하려는 그런 생각이었습니다. 그런데 공중비행선이 출발하는데 6시에서 최단 거리로 출발을 하죠. 그런데 딱 저 위치에 토네이도 함정이 발동합니다. 그래서 8개나 되는 풍선이 강강수월래를 시전하고 있죠. 정말 이거 걸려보신 분들은 정말 숨통 터집니다. 네. 특히 풍선과 볼러가 걸렸을 때 그 충격이 정말 크죠. 왜냐하면 풍선과 볼러는 뭉쳐 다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 많은 유닛들이 한꺼번에 뱅글뱅글 돌면 정말 공격자 입장에서는 할 수 있는 게 없어집니다. 결국 저 토네이도 함정 때문에 토르님은 2별 확보에 실패하고 이 공격은 1별에 그치고 말았습니다. 이 방어 배치 같은 경우는 토네이도 함정을 정말 잘 활용했다고 볼 수 있겠죠. 하지만 토네이도 함정을 잘 활용하지 못하는 그런 방어 배치들도 좀 많았는데요. 토네이도 함정을 둘 때는 주의할 것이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앞으로 좀 더 많은 것들이 밝혀지겠지만 현재로서는 두 가지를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첫 번째는 대공포 위치고요. 두 번째는 선풍기 위치입니다. 이 두 가지 건물과 토네이도 함정이 겹쳐 있으면 안 됩니다. 근처에 있으면 안 된다는 뜻이죠. 왜 그러냐면 대공포 주위에는 보통 빨간 폭탄, 대공 폭탄을 두지 않습니다. 이유는 대공포에는 라바하운드가 대공포를 향해서 날아가죠. 그리고 라바하운드가 대공포에서 터지면 라바펍이 발생합니다. 라바펍이 발생하면 주변의 함정들이 발동을 하죠. 특히 빨간색 폭탄, 대공폭탄이 라바펍 하나 때문에 발동을 하면 손해가 굉장히 크죠. 토네이도 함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오히려 대공폭탄에 비해서 훨씬 더 많은 손해를 보게 되죠. 라바펍 하나 때문에 토네이도 함정이 발동해서 10개 이상의 풍선을 뱅글뱅글 돌릴 수 있는 토네이도 함정이 그대로 소모되고 만다면 공격자 입장에선 thank you고 방어자 입장에선 좀 속 터지는 장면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대공포 주위, 특히 라바하운드가 터지고 라바펍이 퍼지는 그 영역 안에는 토네이도 함정을 두지 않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선풍기 같은 경우는 어떤 것이 있냐면 선풍기 근처에 토네이도 함정을 두면 토네이도 함정이 발동을 했는데 선풍기가 그 함정에 걸려있는 풍선들을 밀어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선풍기 덕분에 풍선이 함정에서 벗어나는 그런 경우가 생기죠. 그렇기 때문에 선풍기의 영향권 안에도 토네이도 함정은 위치시키면 안 됩니다. 토네이도 함정은 타운 홀 주위나 또는 홀과 일직선으로 시즈 머신이 들어오는 경로, 그것이 파괴전차든 공중비행선이든 시즈 머신이 들어오는 경로에 설치해두면 굉장히 효율적이고요. 또 설치하실 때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대공포와 선풍기 위치 고려하셔서 그 영향권 밖에 설치해 두신다면 토네이도 함정으로 방어 시 꽤나 쏠쏠한 재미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다음에 토네이도 함정 배치에 대한 또 다른 팁이 생긴다면 그때 또다시 여러분들께 설명드릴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합니다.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